호모 에렉투스가 나오면 이때 두 번의 점프가 있습니다. 두뇌 크기에 있어서도 두 번 증가를 하게 되고 사냥 방법의 개선만으로는 설명이 안 된다는 거죠. 모닥불을 피우고 놀면 사실 재밌거든요. 그것이 인간의 좀 더 차분한 성정을 만들어냈다. 침팬지 같은 경우는 서로를 기본적으로 라이벌로 여깁니다. 조금만 기분이 수틀리고 그러면 다른 침팬지들을 패고 다닙니다. 다시 말해서 body의 플랫폼이 완전히 변해왔다. 그때 나무 타기 형질을 버리고 내려왔었던 주요한 이유 중에 하나도 불이었다. 안녕하세요. 포항공대에서 인류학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김준홍입니다. 어떤 동물들은 불이 났을 때 화식을 한다 그러죠. 익은 고기를 좋아하는 동물들이 있습니다. 산불이 났을 때 타 죽은 동물들을 찾아다니는 동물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그런 동물 일부를 제외하고는 인간은 이제 불을 컨트롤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 좀 덜 두려워하는 부분이 있는 거죠. 처음에는 피하지 않았을까요? 산불이 났을 때. 그때 이제 익은 동물들이 더 맛있다는 거를 알게 되었고, 그리고 부드럽고 소화하기도 쉽고, 그래서 그것을 캐치를 한 것이 아닌가 싶어요. 이걸 제일 처음 주장한 사람이 이천십 년대 초반 리처드 랭엄이라는 지금 은퇴한 교수인데 하버드 교수였습니다. 그 분이 보기에는 인류 진화가 키가 이렇게 커지는 순간이 있거든요. 키와 몸집이 커지는 순간, 그리고 두뇌가 커지는 순간이 있는데, 대략적으로 볼 때 초기 호미닌이라고 불리는 이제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한 삼백구십만 혹은 사백이십만부터 나와가지고 비슷한 어떤 몸집과 두뇌 크기까지 쭉 지속이 되다가, 두뇌 크기로 말하자면 한 사백 씨씨 초반 그 정도 되고, 몸집은 남성과 여성의 차이가 많이 나서 남성 같은 경우는 한 백오십 센티미터, 여성 같은 경우는 한 백오 센티미터 계속 유지가 되다가, 이것이 호모 해빌리스, 우리가 소위 말하는 손쓴 사람이라고 불리는 종이 이백삼십만, 이백사십만쯤에 나오고 나서 백구십만, 백팔십만 년 전쯤에 호모 에렉투스가 나오면 이때 두 번의 점프가 있습니다. 두뇌 크기에 있어서도 두 번 증가를 하게 되고 몸 크기에 있어서도 두 번 증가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랭엄의 얘기는 처음에 증가하게 된 것은 아마도 사냥 때문이고, 실제로 사냥의 증거, 그 당시에 고기를 먹었다는 확실한 증거들이 다 쌓여 있기 때문에 처음에 점프는 설명이 되는데, 두 번째 점프는 사냥 방법의 개선만으로 설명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에너지를 섭취하는 메커니즘으로 불이 필요했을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 사람의 말대로라면 백팔십만 년 전부터 불에 대한 증거가 막 나와야 되는데 쉽지 않습니다. 그게 왜냐하면 우리는 뭐 불을 사용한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아주 원시적으로 생각해도 나무를 이렇게 비벼가지고 혹은 돌이나 이런 거 비벼가지고 이렇게 하거나, 혹은 문명의 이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플라스틱 물병 같은 게 어디다가 햇빛이 잘 모이는 곳에 있어서 렌즈처럼 작용해서 불이 작용하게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인간이 그렇게 일으키는 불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초반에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우연찮게 어떤 산불 같은 걸 보다가 불을 봤을 수도 있고, 혹은 뭐 산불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그 불씨를 보관을 해서 잠시 썼던 걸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불을 사용했더라도 오랜 시간 동안 어떤 같은 장소에서 불을 사용해야지 그게 증거로 남게 됩니다. 나중에는 이제 부싯돌 같은 게 증거로 나오기도 해요. 근데 산불만 하더라도 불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전혀 증거가 남지 않아요. 하나도 증거가 남지 않습니다. 몇 년만 지나면 거기 다 흙으로 그렇게 된다 그러죠. 그러면 탄 흙이 일정 수준 이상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모닥불은 산불과는 달리 한 곳에 집중적으로 탄 흙을 만들 수가 있어요. 모닥불은 같은 곳에 계속 땔감을 공급하면서 하루에 네다섯 시간씩 모닥불을 피우고 놉니다. 그러면 그 모닥불 그 스팟이 십만 년 후에 누가 거기에서 요리를 해 먹었다는 걸 알 수 있을까요? 어렵습니다. 대부분 다 그냥 날려서 없어집니다. 그래봤자 한 요 정도예요. 이 정도는 되어야지. 흙이 한 이 정도는 타야지, 아, 여기가 화덕이 있던 지역이다. 그리고 화덕이 아니고는 증거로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나오는 여러 가지 불의 증거들은 불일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백오십만 년 전에 아프리카의 어떤 지역에서 동물뼈가 타 있다. 그러면 이제 얘를 구워 먹었다라고 짐작할 수 있는 거고, 확실한 증거는 그런 면에서 백만 년 전부터 나옵니다. 백만 년 전. 랭엄이 얘기했던 키가 커진 시점, 그게 백팔십만 년 전이잖아요. 백팔십만 년에서 백만 년까지는 확실한 불의 증거가 없어요. 그런데 한 백만 년 되면 부싯돌 같은 것도 나오고, 그리고 한 칠십구만 년 되면 여러 가지 씨앗과 동물뼈를 다 구워 먹었다는 이스라엘에서 증거도 나오고, 그리고 한 삼십만 년 정도 되면, 그때쯤 되면 거의 호모사피엔스도 나올랑말랑했던 시점이고 네안데르탈인도 진화가 일어나고 있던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후에는 여러 곳에서 화덕이 나옵니다. 화덕이 나오고 화덕이 있다는 얘기는 진짜 철로 만들지는 않았지만 돌무더기로 이렇게 한 다음에 바람구멍까지 계산을 해가지고 한 지역에서 계속 끊임없이 요리를 해먹었다는 증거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논리적으로는 불이 인류의 진화에 큰 어떤 역할을 했다는 것이 실제로 그것이 가장 중요한 variable이라는 게 확실하지만 거기에 대한 실질적인 증거를 찾기란 너무너무 어렵다. 그렇다면 왜 불이 그렇게 중요한 그것이 됐냐? 그 사람이 이천십일 년쯤에 이제 Catching Fire라는 책으로 냈는데, Catching Fire가 한국말로 번역하면 불씨 살리기 그런 식으로 번역이 됐는데, 우리나라에는 번역하신 분이, 제가 그분한테 직접 물어본 건 아니지만 불씨 살리기 그러면 잘 안 팔릴 것 같았다고 생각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책 제목이 좀 뜬금없는 요리 본능 이런 식으로 번역이 돼 있거든요. 그렇다고 뭐 책에 번역이 문제가 있는 책은 아닌데, 근데 그 책에 보면 기본 주장은 그래요. 불을 사용해서 요리를 하게 되면 흡수력이 높아진다. 그러면 이제 그걸 어떻게 보일 것이냐, 몇 가지 증거를 자기 나름대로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흡수력이 높아진다는 것은 생고기를 먹었을 때 혹은 익힌 고기를 먹었을 때 몸무게 변화를 잰다든가, 그런 모든 걸 통제해야 되잖아요. 혹은 진짜 소화 과정 중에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장이 잘린 사람 이런 경우에 이제 얼마나 칼로리가 흡수됐는가 뭐 이런 등등을 계산하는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 사람이 그렇게 보여주는 것이 당시에 이천십 년대 초반까지 식품 영양학에서 하던 방법이 아니었어요. 식품 영양학은 익은 고기든 생고기든 칼로리 자체의 함유량은 똑같기 때문에 같은 칼로리를 표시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슈퍼 같은 데서 확인해 보면 실제로 레이블에 몇 그램당 얼마 칼로리 적혀 있는데, 근데 랭엄이 보기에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익힌 거랑 안 익힌 거랑 차이 난다. 그러면서 이제 Catching Fire 처음에 이제 일 챕터랑 이 챕터에 하는 얘기가 뭐냐 하면 raw foodist라는 얘기들이 나옵니다. Raw foodist가 뭐냐 하면 채식주의를 하는 것도 단계로 나누잖아요. 채식주의 중에 해산물까지 먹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이제 좀 더 강경한 사람은 거기서 이제 해산물은 안 먹고 달걀과 채식을 먹고, 그리고 이제 보통 그런 사람들은 그냥 채식만 먹는 사람 vegetarian이라 그러죠. 가장 극단적인 채식을 하는 사람을 비건이라 그럽니다. 비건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런 거죠. 뿌리를 뽑지 않는 식물만 먹는 거예요. 열매, 씨앗 이런 것만 먹는 거예요. 개들의 생명을 해치지 않는 순수한 도덕주의자, 뭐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raw foodist는 소위 말하는 paleo 다이어트라는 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입니다. Paleo 다이어트라는 것은 우리가 인류 진화사를 보면 사냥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이백만 년 전에 시작해서 만 년 전이 돼서 농업이 시작되잖아요. 인류 진화사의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수렵 채집자로 살아왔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들어서야 농산물을 우리가 재배하고 가축도 우리가 기른 가축을 먹고 이렇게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논리로 볼 때, 이런 시간의 비례로 볼 때 수렵 채집식으로 먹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paleo 다이어트예요. 처음에 이것을 주장한 사람들은 진화생물학자들인데 팔십오 년인가 그럴 거예요. 이튼 보이드라는 사람과 멜빈 코너 이런 사람들이 이제 팔십오 년에 논문을 내고, 처음에는 진화생물학계에서만 얘기가 됐지만 장사가 된다는 걸 알았는지 그와 관련되는 몇몇의 의사들, 대중과학자들, 실제로 연구를 하는 과학자들이 아니라 이걸 가지고 paleo 다이어트라는 게 있다, 우리가 이렇게 먹어보자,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이런 좋은 옵션이다, 그러면서 주장을 했는데, 농업 이후에 우리가 탄수화물이 많아지고 단백질이 줄고 그리고 아무래도 좀 덜 움직이는 가축을 갖게 되니까 지방의 함유량 자체가 옛날에는 복합 불포화 지방 같은 게 많이 함유된 고기를 많이 먹었는데 최근에는 별로 안 먹게 됐다, 뭐 이런 얘기 등등을 하면서 최대한 풀을 먹이면서 야생에서 기른 고기를 먹자, 뭐 이런 얘기까지 하는 게 이제 paleo 다이어트란 말이죠. 근데 그 중에 vegetarian 중에 비건처럼 극단적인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raw foodist죠. 그 사람들이 주장하기를 옛날에는 아무래도 불을 사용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래서 생것만 먹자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랭엄이 그 raw foodist들에 대한 자료를 다 검토를 해서 나름 결론을 내립니다. 가장 극적으로 보이는 결론이 raw food를 먹고 나서 사람들이 그 누구도 시작한 다음에 몸무게가 증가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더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거는 칼로리 흡수율을 상당히 낮추는 일이다. 심지어 그 사람들이 정의한 raw food라는 것은 사시미 같은 것도 들어가요. 근데 사실 그것도 엄밀히 얘기하면 요리입니다. 왜냐하면 적당한 냉장고에서 숙성이 되면 회 매니아들은 아시겠지만 활어에 비해서 훨씬 덜 꼬들하고 부드럽고 입에서 살 녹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그 소화되는 거죠. 육회라는 것도 사실 생각을 해보면 부드러운 부위만 먹잖아요. 거기다가 칼질을 합니다. 소화력을 높이기 위해서 주변에 이제 주물주물 거려가지고 배나 약간의 양파와 이런 걸 섞어서 먹는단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우리의 로우 푸드는 소화를 돕는 로우 푸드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시작하고 나서 살찌는 사람이 한 사람 높더라. 이게 뭐냐 이런 거죠. 그 외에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소화 과정 중에 캐치를 해가지고 봐도 소화력이 확실히 차이가 있고, 그리고 예를 들어 동물 같은 경우도 생고기만 선호하는 동물들이 있긴 있어요. 사자 같은 동물들. 근데 대부분의 동물들을 익힌 고기를 먹여보면 익힌 고기에 적응하고 그걸 더 좋아하더라 이거죠. 다시 말해서 대부분의 동물들이 익힌 고기에 대한 preference, 선호도가 있고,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소화력을 높아준다. 따라서 이점을 가져다 주었다라는 거죠. 그거 외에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점은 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짐작이긴 한데 모닥불을 피우고 놀면 사실 재밌거든요. 몇 시간이고 불을 보면서 도란도란 얘기도 하지만 그냥 불만 보고 불멍을 해도 재밌습니다. 누구나 그런 느낌을 한 번씩 모닥불의 경험이 있는 사람은 실제로 재밌습니다. 그리고 제가 미국 가서 그걸 한 번 더 느꼈는데, 한국에서는 그 모닥불이 대학생 시절에 엠티를 가면 여러 명이서 앉아서 하잖아요. 근데 미국에서 캠핑을 하다 보면 가족끼리만 이렇게 모닥불을 피우고 밤새 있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런 데서 그것도 진짜 재밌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러니까 그러한 어떤 모닥불 앞에서의 공통적인 경험이 서로를 도란도란 얘기하게 하고, 이거를 더 넘어서 랭엄 같은 그 교수들은 그것이 인간의 좀 더 차분한 성정을 만들어냈다라고까지 주장을 합니다. 침팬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자기의 충동을 조절을 잘 못해요. 조금만 기분이 수틀리고 그러면 다른 침팬지들을 패고 다닙니다. 인간 중에 성격이 좀 삐죽삐죽한 사춘기 때는 <laughs> 그럴 때가 조금은 있지만, 근데 인간 사회에서는 그런 사람을 잘 보기 힘들잖아요. 그죠? 침팬지 같은 경우는 서로를 기본적으로 라이벌로 여깁니다. 협동이 잘 안 일어나요. 협동이라는 건 인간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거든요. 인간은 이제 집단 단위에서 서로에 대한 배려가 우리는 뭐 그렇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 어떤 동물들보다도 넘쳐납니다. 상당히 배려가 넘치는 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침팬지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물론 이제 뭐 다른 쪽으로 가면 보노보 같은 경우는 상당히 평화롭긴 하지만, 하여튼 침팬지 같은 경우 서로 라이벌 의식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실험 같은 걸 하더라도 퍼즐 박스 같은 걸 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포도를 두 개 얻을 수 있고, 제가 하는 방식으로 했을 때 포도를 세 개 얻을 수 있다 그러면 이 대 삼이잖아요. 요 정도 차이라도 쟤를 잘 안 따라합니다. 근데 인간은 보면 나는 이렇게 하면 포도 두 개밖에 없는데 쟤가 세 개 얻을 수 있다. 금방 따라해요. 이게 라이벌 의식이 없다는 것이 많은 차이를 불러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떤 조금이라도 나은 혁신이 나올 때 그것이 퍼질 수 있는 공간이 생기게 되고, 그러다 보면 서로를 모방하다 보면 협동도 더 잘 되는 것이고, 그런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서로를 배려하면 당연히 협동이 되는 것이고, 근데 불이 그런 것에 기여했을 것이다 라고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제 불도 불이지만 서로 간의 어떤 협력적인 사냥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많았기 때문에 집단 생활을 하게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런 성정에 기여를 했고, 또 한편에서는 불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초기 호미닌들을 보면 오스트랄로피테쿠스를 비롯한 초기 호미닌들만 하더라도 잘 실제로 나무 타기 능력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그 나무 타기 능력이 어떨 때 썼냐라고 추정을 해보면 아직 몸에 무기가 갖춰지고 뭐 사냥도 하기 직전이고 뭐 등등 이유, 다른 이유도 있지만 밤에 안전하게 자기 위해서다 라고들 고인류학자들은 짐작합니다. 근데 불을 쓰고 나서야 실제로 인간의 어떤 형질들이 변하는데 키만 커진 것이 아니라 두 번 커졌다 그랬잖아요. 호모 에르가스터 혹은 호모 에렉투스라고 부르는 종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팔, 다리의 비례가 바뀌고 손가락이 굽은 게 없어지고 그런 변화들이라는, 쉽게 말해서 이런 걸 다 종합을 해보면 나무 타기 형질이 사라졌다. 실제로 우리가 이제 침팬지와 비교를 해보면 알겠지만 우리도 사실 상체에 많은 근육들이 있긴 하지만 침팬지의 근육의 어떤 배치를 보면 사체보다는 상체에 훨씬 많은 근육이 있어요. 그러면 왜 침팬지는 기본적으로 몸무게가 무겁습니다. 나무에 올라가는 영장류 중에서 무거워요. 원숭이는 예를 들어 몸무게가 한 이십 킬로그램, 무거워야 이십 킬로그램고 이십 킬로그램짜리 원숭이들이 나무에 잘 안 올라가는 원숭이들이 많아요. 보통 원숭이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십오 킬로그램 정도는 나무의 끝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가볍기 때문에. 근데 침팬지는 무겁기 때문에 끝까지 올라가면 나뭇가지가 부러집니다. 그래서 대부분 나무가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한 요쯤에 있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면 이쯤에서 주로 움직이는 경향은 이렇게 팔이 움직이겠죠. 실제로 어깨뼈가 이렇게 올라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이제 올라갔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상체에 많은 힘이 필요합니다. 근데 인간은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헬스장에 가봐도 알겠지만 다리 이렇게 해서 올리는 거랑 팔 이렇게 하는 거랑 비교를 해보면 다리 힘이 더 세다는 거 누구나 다 알 수 있죠. 다리의 힘이 더 세지고 다리가 더 길어집니다. 비례상으로. 침팬지 같은 경우는 다리가 팔보다 더 긴 침팬지가 없어요. 근데 루시, 그냥 딱 한 삼백이십만 년 전 루시만 하더라도 팔다리 길이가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아요, 그 당시에는. 근데 지금은 우리는 어떻죠? 팔이 더 긴 사람이 아무도 없단 말이죠. 그것이 백팔십만 년 전 호모 에렉투스만 하더라도 다 다리가 더 깁니다. 다시 말해서 body의 플랫폼이 완전히 변해왔다. 그때 나무 타기 형질을 버리고 내려왔었던 주요한 이유 중에 하나도 불이었다. 불로 인해서 첫째, 아무래도 바닥은 냉기가 더 있잖아요. 따뜻하게 잘 수 있고, 아프리카만 해도 건기 이럴 때는 춥거든요, 제법. 불을 이용해서 포식자를 쫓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의 어떤 이점을 가졌기 때문에 불을 사용해서 땅에 내려올 수 있었다. 뭐 그런 얘기도 할 수 있는 거죠. 요리를 하는 방식 때문에 인류의 생존을 많이 도와줬다고 볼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불을 통해서 먹을 수 없는 게 먹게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거칠기 때문에 못 먹는데 먹을 수 있는 게 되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특별한 요리 방법을 통해서 독성을 제거할 여지가 많습니다. 대부분의 식물들은 식물의 모든 부위들 중에서 먹어도 좋은 부위는 과일밖에 없어요. 생각을 해보면 과일은 식물의 관점에서 보면 제발 이거를 먹어서 다른 데에 씨를 퍼뜨려 달라 이런 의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과일이라는 것을 두고 식물과 동물의 공생관계가 벌어집니다. 박쥐, 영장류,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이죠 사실. 벌 이런 거와 다 어떤 공생을 하면서 살아온 어떤 계기가 되는 것이고, 식물의 나머지 부분, 나뭇잎, 뿌리, 뿌리 식물에 있는 열매, 그런 것들은 식물의 입장에서는 자기를 먹어주는 것이 하나도 반갑지 않습니다. 그러면 식물들은 근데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동물들은 움직일 수가 있는데, 그쵸? 자연계는 기본적으로 경쟁 사회라고 볼 수 있거든요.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에서 식물의 입장에서는 동물의 소화를 방해하거나 혹은 뭐 동물의 맛을 떨어지게 만들거나 그런 식으로 전략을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동물은 그것을 소화를 시키거나 혹은 아주 여린 부분만 먹는 거죠. 여린 잎이나 영어로 허브라 그러는데 여린 풀이나 이런 것을 주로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인간이 예를 들어서 옛날 어르신들은 산에서 산나물을 많이 먹기도 하지만 먹을 수 있는 풀이 몇 가지나 됩니까? 그중에 생각을 해보면 몇 가지 안 돼요, 사실은. 그렇잖아요. 티비 같은 데서 우리 산하의 산나물 이런 걸 프로그램을 제 어머니랑 몇 년 전에 같이 본 적이 있는데 거기서 다루는 것도 따지고 보면 백 종 남짓일 겁니다, 아마. 그렇게 많지 않아요. 거기다가 우리가 기른 식물들인 거죠. 그 외의 식물은 우리가 먹으면 소화가 안 되거나 심지어는 죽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것을 소화를 되게 만드는 여러 가지 과정들이 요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요리로 그것을 해결하고 초식 동물들은 어마어마한 장과 위로 그걸 해결하는 거죠. 생각해보면 뭐 소 같은 경우는 위가 네 개고, 그렇죠? 우리는 아주 비교적 간단한 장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이 요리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한국의 특이한 사례를 얘기하면 도토리묵. 그게 사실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견과류 중에 가장 늦게 먹은 견과류가 제가 알기로는 도토리를 알고 있거든요. 그것이 어떤 식으로 해서 독성을 없애는지 잘 몰랐어요, 사람들이. 근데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끓여서 독이 다 녹아서 없어지는 걸 알기 때문에 굳혀진 그 도토리 묵을 먹으면서 섭취를 하게 된 거잖아요. 그렇죠? 세계 어디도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걸 먹을 수 있게 된 거죠. 그런 것들. 그 외에도 많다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뭐 복어 같은 거. 그게 옛날에는 맛있는지 몰랐겠죠. 근데 피 속에, 장 속에 독이 있다는 걸 알고 그것을 다 제거시키면 나머지 살은 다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여러 가지 요리 방법으로 알게 된 것이죠. 각 지역들마다 특산 향신료를 썼을 거고요. 근데 그것이 이제 오랜 교역의 역사로 세계로 퍼지게 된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처음에 제국주의가 동아시아, 뭐 동남아시아 이런 이런 데다 이제 그 뭐야 진출을 할 때 첫 번째 이유가 향신료예요, 사실. 당시에 이제 뭐 정향이라든가 육두구라든가 여러분이 이제 뭐 고등학교 교과서에 배우는 그 사례들이 전부 다 다 향신료를 얻기 위한 겁니다. 그러면 그 향신료가 왜 중요했냐? 대부분 고기와 관련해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이걸 깊게 생각을 안 해보면 잘 안 느끼는데, 나이 드신 어른들은 뭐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들 중에 top 투를 꼽아라, top 쓰리를 꼽아라 그러면 그 중에 이제 나물이라는 게 들어갑니다. 근데 제 나이 이하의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top 투, top 쓰리에 대부분 다 고기류가 들어가요. 고기 또는 적어도 해산물 같은 것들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옛날에는 냉장고가 없었잖아요. 그러면 그걸 잘 보관하기 위해서 유럽에는 우리가 알다시피 온갖 종류의 햄이 발달했습니다. 그 햄을 만들 때 그냥 가장 일차적인 것은 훈연을 시키는 거지만 그 외에도 훈연해봤자 사실 삼, 사일밖에 가지 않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이탈리아식의 살루미를 만든다든가 스페인식의 하몽을 만든다든가 이런 식으로 가면 좀 더 오래 갑니다. 그때 쓰이는 것이 향신료고 그것 때문에 유럽인들이 꽂힌 거죠. 그래서 제국주의가 일 차 웨이브가 있었던 거고, 이 차는 나중에 알다시피 이제 뭐 설탕 같은 거를 먹기 위해서 아프리카 서쪽 해안의 노예들을 데려다가 플랜테이션 농업을 한 거고, 그런 역사들이 있습니다. 그건 문화의 영향으로 보여집니다. 그게 향신료가 이제 음식의 보관을 좀 더 하게 되어서 이점을 가져다 주었다라는 게 진화론자들의 생각이었어요. 좀 더 비교 문화적인 샘플로 테스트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그게 가설이었는데 최근 여러 학자들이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보니까 위도와 별로 관련이 없더라. 우리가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더우면 더울수록, 적도로 가면 갈수록 좀 더 향신료를 더 많이 써야 될 것 같고, 실제 약간의 그런 경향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가장 먼저 떠오르는 나라 인도거든요. 인도만 가도 사실 카레에 온갖 종류의 향신료가 들어갑니다. 정향, 육두구뿐만 아니라 카레 자체가 강황가루인가 향신료라고 볼 수 있고, 온갖 향신료를 써서 만들긴 해요. 근데 반드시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어떤 결정적인 상관관계가 관찰이 되지 않는 거고, 사실 중국에서 매운 것을 좋아하는 지역이 뭐 예를 들어 사천하고 한 세네 지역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지역들마다 매운 것에 매운 것을 좋아하는 정도 다 다르대요. 저도 농담을 들었는데 뭐 어떤 지역에서는 조금 매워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고, 진짜 매운 것 좋아하는 지역에서는 맵지 않을까 봐 두렵다 뭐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이제 각각의 지역에서 매운 것을 적당히 좋아하는 정도가 다른데, 근데 그것이 기후와는 크게 관련이 없는 것으로 통계적으로 수치가 나옵니다. 그것은 깨졌다. 한국 사람들은 그런 거 치면 매운 것을 좋아하는 축에 들죠.